강원도 원주시 단계동에 위치한 헌혈의집. 원주 터미널센터 헌혈의 집은 코로나십구 전 항상 헌혈자로 붐비던 센터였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사회, 경제, 문화 등 여러 분야에 타격을 입혔고 특히 혈액 공급에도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지속되면서 센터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들의 걱정도 커져만 갑니다. 썰렁한 헌혈의 집을 지키고 있는 간호사들은 이번 겨울이 더 춥게만 느껴집니다. 많은 헌혈자들을 기다리고 있는 채혈 도구들도 쓸쓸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헌혈자들의 발길이 줄어들면서 일일 혈액 보유량은 현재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어, 원래 혈액 사용 보유량은 오 일치가 있어야 되는 게 적정량이에요. 사고라던가 어떤 수술을 대비해서 항상 오 일치는 있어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재고가 이 일치 이하인 심각 단계까지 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건복지부에서 재난문자까지 지금 발송이 돼 있는 상황이고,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도 굉장히 안 좋아졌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동절기에 지금 추워서 팔을 걷기가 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혈액 지금 수급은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저희 원주 터미널 센터는 다양한 연령대의 헌혈자분이 방문해 주시는 센터입니다. 그 중에서 군인분들의 비중이 많이 컸던 곳이고요. 저녁 한 여섯 시 이후가 되면 아, 여섯 시 어, 예약을 하시고 오시고 꾸준히 헌혈을 하시는 군인분들을 볼 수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군부대가 외출이나 휴가가 통제되면서 그런 아쉬움이 생겼습니다. 어, 앞으로 얼른 코로나가 극복이 되어서 우리 군인분들이 군복을 입고 씩씩하게 저희 센터를 방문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고귀한, 어떻게 만들 수도 없는 이 혈액을 나눠준다는 그 자체는 사랑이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행동이라고 저는 정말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헌혈은 사랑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코로나가 빨리 모두 다 코로나를 건강하게 극복하고 이겨내시고 사랑의 헌혈운동에 모두 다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헌혈이란 사랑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혈액 수급이 어려운 상황에 이렇게 센터를 찾아주시고 헌혈에 동참하시는 헌혈자, 헌혈자분들이야말로 사랑을 실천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가 건강할 때 헌혈을 할 수 있고 내가 필요할 때 수혈받을 수 있는 서로가 서로에게 생명을 나누는 사랑 실천은 지금 이 시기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생명을 구한다는 사명감으로 헌혈의집 간호사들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헌혈자들을 기다리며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헌혈에 동참해주세요.